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립토미디어입니다. 어, 지금 비트의 무빙과 이더, 그러니까 뭐 alt들의 on-chain 데이터가 아주 기이하게 형성이 되면서 투자자분들이 정말 헷갈리고 어, 심적으로 좀 지치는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또, 또 하나의 재료로서 어, 궁금해하시고 있는 게 있죠. 어, 암호화폐 시장의 전통금융 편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대표적으로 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뭐 테더사도 있지만 유에스디씨, 이 서클의 상승세가 요즘 미쳤죠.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과 서클은 언제까지 갈 거고, 비트를 제외한 이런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언제 출발을 해 주려는지, 어, 비트 사 년 반감기, 어, 반감기 다들 알고 있잖아요. 이 사이클상 이제 하락 국면에 접어드는 거 아니냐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좀 많아요. 왜냐면 진짜 실제로 지금 비트만 조금 위로 밀어넣고 있고, 어, 이더리움은 삼월 과대낙폭을 회복해준 정도고, 나머지 alt들은 이미 먼저 지하세계로 밀어넣고 있고 걱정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이 모든 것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집단은 당연히 미국이고, 어, 그 중에서도 어, 트왕, 우리 트럼프 선생님의 입김이 정말 강하죠. 뭐 행정부나 뭐 의회, 상하원, 연방 대법원, 뭐 모든 이 집단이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기 때보다 어, 공약 이행률도 높고 미국의 뭔가 압도적인 그 패권을 회복하고 유지하자는 스탠스는 여전합니다. 근데 이걸 유지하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은 과감하게 쳐내고 패권을 오히려 위협하는 중국 같은 나라를 견제하는 데에는 조금 더 공격적인 어, 정책을 하겠다는 건, 그 펼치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두 나라는 뭐 미사일만 안, 안 쏠 뿐이지, 중동 애들처럼 미사일만 안 쏘고 있을 뿐이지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어, 기술 분야 전쟁, 뭐 희토류 같은 자원 전쟁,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다 알고 있는 뭐 무역 전쟁, 경제 분야의 전쟁이죠. 지금 중국은 어, 본인들이 보유한 미 국채를 빠르게 줄이고 있어요. 진짜 이천, 이천십이 년부터 어, 이천십이 년도에 비해서 지금 중국이 가지고 있는 국채가 미국의 국채, 국채죠. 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미 국채가 시장에 또 많이 이렇게 풀리면 희소성이 당연히 없어지잖아요. 아무리 미국 국채라고 해도 가격이 떨어지잖아.
이 상황에서 어, 미국은 이 국채 인기가 떨어지니까 더 높은 금리를 이 투자자들한테 주면서 국채를 발행해야 되고, 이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지금 안 그래도 한계에 다다른 정부의 이자 부담이 훨씬 더 커집니다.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국채의 인기를 올려줄 수 있는 구원 투수가 바로 이 테더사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달러와 일 대일 pegging 시스템으로 가치가 연결이 되어 있고, 어, 서클 같은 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한테 일 달러를 주면 가치가 똑같은 일 유에스디씨를 받을 수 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보다 가치가 이게 떨어지게 되면, 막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옛날에 다들 뭐 아실 거예요. 테라, 루나 사태랑 비슷하게 뱅크런 같은 이 폭락이 벌어지기 때문에 발행사들은 어, 스테이블 코인과 일 대일로 준비금을 보유하는데, 이 준비금은 이 달러나 미국 국채로 보유하면 되는데 달러는 이자를 안 주니까 어, 대부분 미국 국채로 보유를 하겠죠. 여러분들이라도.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이미 발행사들은 웬만한 국가들보다 미 국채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테더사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미 국채 가장 큰 수요처로 떠오르게 될 거고, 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요 지니어스 법이 상원을 통과했잖아요. 네, 법안이 이제 하원만 통과하게 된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 후에 공식적인 법안으로 어, 아마 제정을 하게 될 건데, 이건 아마 팔월 달 이전에 통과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또 그리고 시장이 바라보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 지금 이거 중요하죠. 구월 빠르면 뭐 칠월 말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될 수도 있다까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어, 올해는 진짜 정말 암호화폐 시장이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미 정부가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을 해버렸고, 월스트리트도 어, crypto 금융 상품을 준비하고 있죠. 이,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은 개미들이나 채굴자들 위주로 가격이 이게 움직이는 시장이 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훨씬 더 중요해요.
과거에도 뭐 그런 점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반감기를 중심으로 이 사 년마다 움직였던 공급 사이클보다는 돈의 주동성, 아, 돈의 그, 그러니까 유동성, 어, 유동자금성과 기관 중심의 수요 사이클이 훨씬 영향이 더 커지는, 예, 쉽게 말해서 진짜 주식이랑 조금 저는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요새 암호화폐 보면. 그러니까 이 지니어스 법안이 본격적으로 만약에, 어, 팔월에 이 팔월 달에 승인이 되고 각종 기관들이 이걸로 인한 사업을 시작하는 시기, 그리고 구월 달부터, 어, 첫 발을 뻗을 금리 인하의 시작. 이, 그러니까 이 금리 인하가 빨리 이 첫 한 번만 되면, 일단 한 번만 되면 그 순간부터 저는 암호화폐 시장, 뭐 주식 시장은 지금 잘 가고 있지만 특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많은 유동자금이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사 점 오 기준금리가 정말로 이, 이 퍼센트 기준금리까지 될 가능성을, 그러니까 그 기대심리라고 하죠. 이 암호화폐 시장은 심, 심리적인 요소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올해 사 분기 연말에 암호화폐, 암호화폐로 돈 못 벌고 있으면 바보 소리 들을 것 같습니다. 예. 올해 사 분기부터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어, 우리 그 구독자분들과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최대한 준비를 많이 해놓을 예정이고, 실제로 지금 두 개의 추천 코인이 나갔고 제 포트폴리오에 또 추가시킬 종목들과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어, 네 개의 알트코인이 더 남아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런 높은 수익률을 자랑했던 on-chain 데이터를 필두로, 어, 슬슬 매집을 시작하면서 이번 연도 초에 이제 발생시켰던, 어, 이런 수익률을 연말에 다시 이루기 위해, 어, 칠월부터 이제 유월 말을, 유월 다 지나갔잖아요. 다음 달인 칠월부터 슬슬 준비해 놓으려고 합니다. 이게 앞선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구월, 시월에 진입하면 늦어요. 예, 여러분들 또 고점에 그 매도 타점 놓쳐가지고 고점에 물려있을 확률이 큽니다. 어, 정말 그렇게 되면 그때는 진짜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몰라요. 예. 상, 칠월부터 슬슬 준비를 해놔야, 저점 잡힐 때마다 준비를 해놔야 진짜 불장이 왔을 때 상승분 이렇게 다 받아 먹을 수가 있는 그 가능성이 더 커지고, 비교적 낮은 자리에 있으니까 심적 부담감도 좀 덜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alt 불장은 여러분 반드시 옵니다. 정말 레이어 투, 이더리움 그 레이어 투, 아비트럼 같은 옵티미즘 같은 그런 코인들도 그렇고, 뭐 알더블유에이, 아이에스오 그 이런 애들 중심으로 정말 많이 올라갈 거예요. 시장을 주도할 거라고 봅니다. 예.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준비하시면 이번 시즌 진짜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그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많이 지치고, 어, 힘드셨을 텐데 이제 진짜 다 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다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코인니스에 뭐 없네요. 그러니까 큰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되고, 막 그, 이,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작년, 아, 지난 반감기 때 너무 많이 오른 요 엔에프티, 이 메타버스 같은 애들 지금 가격으로 봐도 천 퍼센트가, 천 퍼센트가 넘게 올라야 되는데 이런 애들의 고점까지는 솔직히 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어, 열 배니까 뭐 약 열 배 코인은 가능해. 뭐 몇백만 배도 오르는 데는 사실 옛날 얘기고, 이렇게 시체가 많은 종목들은 잘 on-chain 데이터를 파악하면서 대응을 해야겠지만 웬만한 어, 투자자분들은, 특히 제 구독자분들은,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작년 십이월 불장 때 들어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 이제 이더리움 테스트 또 했을 때. 네. 근데 요 가격대는 어, 필연적으로 회복을 해줄 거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알트코인이 진짜 막 이렇게 수직 상승, 정말 이렇게 끝없이 별로 조정을 안 거치고 divergence가 확고히 잡히면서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는, 그러니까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지만 특히나 우리처럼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 그러니까 희망 회로가 끝을 보일 때 이 순간이 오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예. 근데 요즘이 딱 그런 시기잖아요. 예. 진짜 암호화폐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코인. 어? 비트코인은 계속 뭐 신고점 도, 어, 테스트 하려고 준비 중인데, 알트코인들은 뭐 이십일선에서 툭 하면 저항 맞고, 툭하면 이십일선에서 저항 맞고 눈 뜨고 자고 일어나서 눈 뜨고 보면 다시 뭐 되돌림 하락이 나와 있고, 이렇게 정말 질리잖아요. 지치고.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같이 비트 이더보다 비트코인이나 어, 이더리움보다 한참 먼저 막 이런 alt들을 밑으로 확 밀어넣고 중간중간에 막 기간 회복을 주는 캔들이 나오는 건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매물 테스트를 계속 진행하면서 시장의 심리를 파악하는 거예요. 정말로 매물 테스트라고 하죠. 그러니까 alt 불장은 반드시 옵니다. 지금 딱 이 시기가 제일 많이 떨어져 나가는 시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금리 인하가 딱 한 번만 된다면 그 이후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퍼센트대의 기준금리를 기대하는 심리적 자금이 시장에 확 유입이 될 겁니다. 지쳐서 쓰러지고 탈출하는 이 시기에 버티는 사람만이 이번 시즌 어, 돈 벌, 돈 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거의 다 왔다고 음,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 뭐 러우 전쟁부터 관세, 뭐 중동 전쟁, 중국과의 무역, 진짜 뭐 이런 재료들이 많았지만 이 이유들이 그런 재료들이 없었다면 저는 반대로 진짜 역설적으로 암호화폐는 제 생각에 아마 올라갈 건덕지 자체가 없어서 더 크게 하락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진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그 반감기 이거 사이클 끝나고 이제 뭐 하락 국면에 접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만한 하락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말하고 있는 이 모든 게 결국 경기 침체 우려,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아니고 경기 침체되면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경기 침체 우려라는 큰 리스크를 말하고 그게 낮은 금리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 시작이 저는 사 분기, 올해 사 분기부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유월 달엔 우리 소통방 구독자분들한테는 다 말했지만 실제로도 유월 달엔 현물 매매 쉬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어요. 한참 수익 났을 때, 어, 그러니까 이, 이런 수익률, 어, 이때와 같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어, 픽스해 놓기 위해 칠, 팔월 우리 구독자분들과 on-chain 데이터 보면서 매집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놓을 생각입니다. 어, 구월에서 시월 금리 인하 시작한다고 해서 그때 진입하면 늦어요. 어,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그때 사면 물려있을 자리, 물려있을 확률이 커집니다. 확률 싸움을 해잖아요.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어. 기관들하고. 그러니까 칠, 팔월부터 준비, 대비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수익률, 어, 이게 실현이 됩니다. 정말로. 그 많은 분들이 지금이 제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일 힘든 시기라고 생각해요. 암호화폐도 역사적으로 오월부터 여름 끝날 때까지는 항상 암흑기였어요. 네. 정말 지루하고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시장까지 막 지지부진하니까 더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아유 안 할란다, 주식시장 좋은데 주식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이탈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음. 물론 그러니까 이번 연도는 반감기 사이클에서 좀 벗어나고, 앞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들로 어, 벗어나고 기관들의 주도하에 과거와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거시경제 상황은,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런 이슈들은 매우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보고, 모두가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서 어, 알트코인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때 그때 준비해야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준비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어, 미리 말씀드렸던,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추천 코인 두 개와 앞으로 어, 여러분들과 이번 시즌 기관들이 제일 주목하고 있는 섹터 네 개의 종목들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주에 한 번씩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 상대로만 어, 하는 비공개 라방도 매주에 한 번씩 진행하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많은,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고, 어, 추가적인 어떤 사항이 발생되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